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전사님과 함께 우리 또 말씀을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 이사야 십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 한번 살펴볼게요. 그 전에 먼저 전사님이 어떤 소리를 좀 들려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집중해서 그 소리를 들어보고 아, 이게 무슨 소리다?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자, 무슨 소리? 알겠어요? 네, 정답은 바로 매미 소리였어요. 매미. 한여름에 나는 매미 소리. 자, 두 번째 또 한번 들려볼게요. 이번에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또 한번 또 잘 들어보세요. 알겠어요? 요건 좀 어렵죠? 네, 소리가 좀 작을 수도 있을 텐데 이 소리는 무슨 소리였냐면 네, 빗소리였어요. 지금 막 이렇게 밖에 비가 많이 여러분 오고 있는데 이런 빗소리를 여러분 잘 들어보면 툭툭툭툭 이렇게 소리가 날, 날 거예요. 자, 이처럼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들이 지내다 보면 참 많은 소리를 여러분들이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집에서도 그렇고 밖에 나갔을 때에 여러분 뭐 차 소리도 들을 수가 있고 이처럼 빗소리, 또 아니면은, 어, 동생이 우는 소리, 아니면 또 초인종 소리, 엄마가 여러분을 부르는 소리, 또 어떤 소리가 있죠? 네, 앰뷸런스, 소방차가 지나가는 소리, 여러 가지 소리들이 있는데 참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듣고 싶은 그런 어떠한 소리가 무엇이 있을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에게 어떤 소리를 듣고 싶어 하실까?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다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겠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찾아볼게요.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무척 화가 많이 나셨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하나님이 내리시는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주변에 그런 아주 강한 나라들을 통해서 공격받고 그 사람들이 끌려가서 힘든 일을 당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많이 겪음으로 인해서 정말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잘 듣지 않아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구나라는 거를 진심으로 깨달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시 무릎을 꿇고 용서를 구하고 회개했던 거죠. 또 그들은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그런 어, 진노에 그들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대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결국엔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또 두고 보시지는 않았어요. 그들이 많이 두렵고 떨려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셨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해주셨냐? 바로 구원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구원이 뭔지 알아요? 구원. 우리가 많이 들어봤죠? 저는 구원받았어요, 전사님. 여러분들 이미 다 그렇게 고백한 친구들이 있을 텐데 구원은 맞아요. 우리가 여러분 다시 예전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 예수님을 믿는 자녀로 우리가 새롭게 바뀌어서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그런 생명이 주어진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인데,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구원, 그것을 사전적인 의미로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자면 그 구원이 사전적 의미는 뭐냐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참 위험에 빠져 있는 사람들을 돕거나 또 그들을 구하여 준 그 일이 이제 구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에도 이 구원은 어떤 의미로 있냐면 정말 인류의 모든 사람들의 그런 죄와 고통을 다시금 사하여 주시고 건져 주신 그 일이 바로 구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렇게 된 거죠. 우리는 이제 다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는 영원히 저 지옥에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 저희, 우리는 다시는 그런 고통을 당하지 않고 이제 새로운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된 그 놀라운 일이 바로 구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너희가 찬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제 전과 같이 그렇게 포로 생활이 아닌 너희들이 정말 그런 알 수 없는 그런 미래를 두려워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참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을 너희가 생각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즐거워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정말 나의 구원자시고 정말 나의 아버지시고 나의 주인이 되시고 정말 나를 끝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은 잘 믿고 있어요? 그런 믿음이 여러분 안에 있나요?
네, 좋아요. 그런 믿음을 우리가 잘 간직하고 소유해야 돼요. 부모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도와주시고 우리를 살펴주신다는 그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듯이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어려움 가운데서 다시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런 아주 너무 전능하신 분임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하나님을 찬양해야겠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에 너무 감격하여서 이사야 선지자의 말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렸듯이 우리도 정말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살리시고 나를 정말 저 지옥불에서 건져내 주신 그 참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특별히 우리가 함께 찬양 한번 불러볼게요. 여러분 같이 한번 거룩하신 하나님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날 위해 죽고 나를 위해 정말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정말 그 예수님을 또 우리에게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찬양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지내면서도 하나님께 늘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를 올려드리는 좋겠어요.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오늘 우리에게 이사야 말씀을 주셨는데 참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우리가 다시 한번 정말 감격하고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렸습니다. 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러한 감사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참 우리가 때때로 어려운 일들 당할 때 우리 마음에 속상하거나 또 슬픈 일이 있을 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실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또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건강도 지켜주시고 또 믿음도 굳건히 세워주시어서 정말 더 우리의 남은 생은 주님을 우리가 더 가까이 하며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